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노력하는 오케어 티비입니다. 연금개혁은 우리 사회의 지속 가능성과 미래 세대의 안정을 위해 필수적인 과제입니다. 급격한 저출생과 고령화로 인한 인구 구조의 변화는 경제활동, 인구의 감소와 연금 수급자 수의 증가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추세가 지속되면 국민연금 기금의 고갈 시기는 앞당겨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연금개혁을 통해 공적연금의 안정성을 강화하고 지속 가능한 연금 제도를 구축하는 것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시대적 과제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연금개혁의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 정리해 보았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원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공적연금인 국민연금은 천구백팔십팔 년에 도입됐습니다. 올해 기준 국민연금 보험료율 즉 내는 돈은 구 퍼센트이고 소득대체율 연금으로 받는 돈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수급 개시 연령은 육십삼 세입니다. 국민연금이 도입된 후 삼십육 년 동안 개혁은 두 차례가 있었습니다. 일 차 연금 개혁을 했던 김대중 정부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소득 대체율을 칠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낮추고 연금 받는 나이를 육십 세에서 육십오 세로 늦췄습니다. 이 차 개혁은 노무현 정부에서 이뤄졌습니다. 노무현 정부는 보험료율을 구 퍼센트에서 십오 점 구 퍼센트로 올리고 소득 대체율을 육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내리는 방안을 추진했습니다. 이른바 더 내고 덜 받는 개혁안으로 국민적 지지를 얻지는 못했습니다. 결국 보험료율은 그대로 구 퍼센트로 유지하되 소득 대체율만 이천이십팔 년까지 사십 퍼센트로 단계적으로 하향하기로 했습니다. 연금 개혁을 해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저출생과 고령화에 따른 인구구조 변동입니다. 경제활동을 통해 보험료를 납부할 사람은 줄어들고 받는 사람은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인구 구조 변화에 따라 국민연금 고갈 예상 시점은 당겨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발표한 국민연금 오 차 재정 추계에 따르면 연금 기금 소진 시기는 이천오십오 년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십팔 년 재정 추계 때보다 고갈 시기가 이 년 앞당겨졌습니다. 이천삼 년인 일 차 재정 추계 때 예측된 고갈 시점은 이천사십칠 년이었는데 연금 개혁을 거쳐 이천팔 년인 이 차, 이천십삼 년인 삼 차 때는 이천육십 년으로 다소 늦춰졌습니다.
하지만 인구 구조 변화의 영향으로 사 차 때는 국민연금 기금이 이천사십이 년 적자로 전환해 이천오십칠 년에 소진될 것이라고 분석됐습니다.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미래에 국민연금을 받을 수 없다는 불안감이 일면서 아예 국민연금을 없애자는 얘기까지 나오는 상황입니다. 미래 세대를 위해 국민연금 개혁은 매우 시급하고 필수적인 과제가 됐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정권 초기부터 국민연금 개혁을 삼 대 개혁 과제로 내세웠습니다. 정치권 학계 시민사회가 나서 이십일 대 국회 막바지까지 갑론을박이 오갔지만 결국 여야 합의에는 실패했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연금특위를 꾸려 개혁 논의를 본격화했습니다. 연금특위 산하 민간자문위원회가 같은 해 십일월 출범한 후 일 년간 모수구조개혁 방안을 각각 모색했습니다. 여야 위원들이 보험료율은 십삼 퍼센트로 인상하는 데 합의했지만 이십일 대 국회에서의 국민연금 개혁은 끝내 불발됐습니다. 이십이 대 국회에서는 다시 국회 연금개혁특별위를 구성하는 등 전체 과정을 또 밟아야 합니다. 하지만 이십이 대 국회에서는 연금개혁이 이십일 대 때보다 더 어려워질 것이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지방선거, 이천이십칠 년 대선으로 선거 정국이 이어지면서 표를 의식한 정치권이 더 내고 덜 받는 보험료율 조정에 소극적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여야는 연금개혁의 방향성을 두고 기싸움을 이어가는 모양새입니다. 특히 개혁의 우선순위를 두고 인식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부와 국민의힘은 모수개혁과 구조개혁의 병행 처리를 주장하고 더불어민주당은 모수개혁과 국가책임제 등 연금개혁의 일부분만 떼어내 우선 추진하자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모수개혁은 보험료율, 소득대체율, 의무가입 상한 등 재정 변수들을 조정하는 것이고 구조개혁은 기초연금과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등 각종 직역연금 등과 연계해 연금제도 자체를 바꾸는 것입니다. 다만 구조개혁은 모수개혁에 비해 공무원, 군인 등 직역단체의 반발이 거셀 수 있고 이해관계도 첨예하게 맞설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공무원연금, 군인연금과 달리 관련 법률에 정부의 지급보증 의무가 명시돼 있지 않아 기금이 부족해도 정부 재원을 쓸 수 없습니다. 그래서 미래에 연금을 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 우려를 줄이기 위해서는 지급보증을 법률에 명문화하는 국가책임제가 필요하다는 요구가 높습니다.
국민연금 공론화 과정에 참여한 시민대표단은 미래연금 지급의 안정성을 위한 국민연금 지급 보증 의무 명시에 구십이 점 일 퍼센트가 찬성했습니다. 이에 대해 현 정부는 국가가 연금 지급을 보장한다는 내용을 법률상 명문화시키려면 연금 구조 모수 개혁을 모두 마쳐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지급 보증 의무 명시로 기금 고갈 우려는 낮출 수 있지만 지급 보증에 따른 국가 재정 부담은 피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연금개혁 세미나에서 국민연금으로 인한 부채가 이천오십 년에는 육천백오조 원, 즉 지디피의 백구 점 일 퍼센트, 이천구십 년에 사경 사천삼백팔십오조 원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국가가 지급을 보증하는 직역연금인 공무원연금, 군인연금의 연금 충당 부채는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회계연도 국가결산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전현직 공무원과 군인에게 지급해야 할 연금 충당 부채는 천이백삼십조 이천억 원으로 일 년 전보다 사십팔조 구천억 원 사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는 국가 재무제표상 국가부채 이천사백삼십구조 삼천억 원의 오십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만약 국민연금도 국가의 지급보증 의무가 명시된다면 지난해 공무원, 군인, 연금 충당 부채 천이백삼십조 이천억 원에 더해 국민연금 미적립 부채 천팔백이십오조 원이 합쳐지게 되면서 연금 충당 부채는 삼천조 원을 넘어서게 됩니다. 이는 국가 재무제표의 부채로 잡히는 만큼 국가 재정 운영에 부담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일각에서는 미래 세대를 위해 신연금과 구연금을 분리해야 한다는 주장도 제기합니다. 즉 납부한 보험료와 적립기금의 운용 수익만큼만 연금으로 돌려주자는 방안입니다. 이 경우 구연금과 신연금이 함께 가는 과정에서 출생 연도에 따라 기대수익비가 점진적으로 하락하다가 이천육 년생부터 기대수익비 일로 맞춰집니다. 기대수익비 일은 가입자가 받는 총연금 급여액이 가입자가 납부한 보험료와 이를 적립한 기금 운용수익의 합과 같은 것입니다. 기수급자의 기대수익비가 일을 넘는 것은 다음 세대의 기대수익비가 일보다 작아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만 구연금에 대해선 개혁 이전의 급여 산식에 따라 연금을 지급하므로 향후 연금 급여 총액을 충당하지 못해 재정 부족분이 육백구조 원 수준이 발생해 이를 일반 재정으로 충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케이디아이에서는 십 년 동안 연 국내 총생산 대비 사에서 오 퍼센트 국채 발행을 통해 구연금 재정 부족분을 우선 충당하고 증가한 국가 채무에 대해 연 지디피 대비 일 퍼센트 세금으로 이천칠십일 년 정도까지 상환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또 다른 의견으로 재정 안정을 위해 받는 돈, 즉 소득 대체율 인상 없이 내는 돈인 보험료율만 올려야 온전한 연금 개혁이 가능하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전 한국연금학회장은 지난 오월 이십팔일 서울 중구에서 열린 연금연구회 세미나에서 국민연금 개혁은 기본적으로 미래 세대의 부담을 덜 지우는 방향으로 진행돼야 하고 향후 받는 돈 인상 없이 내는 돈만 올려야 온전한 연금 개혁이 가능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대다수 유럽 국가들은 연금 재정 부담을 줄이기 위해 고령자의 은퇴 시기와 수급 개시 연령을 함께 늦추고 있습니다. 더 오래 일하고 연금을 더 늦게 받는 방안입니다. 지난해 프랑스는 연금 수령이 가능한 법정 은퇴 연령을 육십이 세에서 육십사 세로 늦추는 연금 개혁을 단행했습니다. 독일도 이천일 년과 이천사 년 개혁을 통해 연금 수급 연령을 상향했고 육십오 세인 정년을 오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육십칠 세로 연장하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핀란드는 은퇴 시기를 육십삼 세에서 육십팔 세 중 선택할 수 있도록 해 늦게 은퇴할수록 더 많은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제도를 시행 중입니다. 일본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부터 기존 육십오 세인 정년을 칠십 세로 늘렸습니다. 또한 모수개혁 외에도 연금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해 연금 자동 조정장치를 도입한 나라도 있습니다. 스웨덴은 천구백구십팔 년 유럽 국가 중 최초로 연금 자동 조정장치인 안정화 지수를 도입했습니다. 기대 수명이 늘어나면 연도별 연금 지급액이 축소되고 연금 부채가 자산보다 커질 경우 균형 재정을 달성할 때까지 지급액이 줄어드는 제도입니다. 독일도 지난 이천사 년 연금 지급의 자동 조정장치로 지속 가능성 계수를 도입했습니다. 지속 가능성 계수가 일에 수렴되도록 보험료율과 급여 수준을 지속적으로 조정하는 장치입니다. 일본은 연금액을 기대수명 연장과 출산율 감소에 연동해 삭감하는 장치인 거시경제 슬라이드를 이천사 년에 도입했습니다. 자동 안정화 장치는 현재 오이시디 회원국 중 칠십 퍼센트가 운용 중입니다. 자동 안정화 장치의 골자는 연금 조정에서 정치적 판단을 원천적으로 배제한 것입니다. 개혁 논의만 반복하면서 정치 사회적 비용이 소모되지 않도록 하는 동시에 정부 성향과 상관없이 연금액이 규칙적으로 조정되는 것이 장점입니다.
또한 사적연금 활성화 및 민간 수탁 방식을 도입하는 등 다층 연금 체계를 강화하면서 수급자의 수익률을 높이는 국가도 있습니다. 영국은 국민들이 사적연금에 가입하도록 제도적으로 장려했습니다. 실제로 영국의 퇴직연금 가입자는 제도 개혁 전에 오십오 퍼센트에서 현재 팔십팔 퍼센트로 급증했습니다. 영국 정부는 사적연금과 공적연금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 노후 준비를 돕는 통합연금 예측 서비스도 구축했습니다. 호주는 퇴직연금 운용에 여러 민간 수탁법인의 개입을 활성화했습니다. 지난 십 년간 호주의 퇴직연금 평균 수익률은 칠 퍼센트대로 한국의 사 점 구 퍼센트보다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연금개혁에 성공한 해외 주요 국가들은 모두 연금의 지속 가능성을 위해 환경과 상황에 따라 지급액을 조정할 수 있는 기능을 도입했으며 현재까지 이러한 조치들은 비교적 성공적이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십이 대 국회에서는 다양한 아이디어와 여러 성공한 모델들을 참조하여 정치 일정과 상관없이 꼭 연금개혁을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줄 요약입니다. 국민연금은 천구백팔십팔 년에 도입되었으며 현재 보험료율은 구 퍼센트, 소득 대체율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두 차례 개혁이 있었는데 김대중 정부는 소득 대체율을 낮추고 수급 개시 연령을 늦췄으며 노무현 정부는 보험료율을 인상하려 했으나 실패했습니다. 인구 구조 변화로 인해 연금, 기금 소진 시기가 앞당겨지고 있으며 이천오십오 년에 소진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윤석열 정부는 연금 개혁을 추진했으나 여야 합의에 실패했으며 이십이 대 국회에서도 개혁이 어려울 전망입니다. 다양한 아이디어와 해외 사례를 참조해 연금의 지속 가능성을 위한 개혁이 필요합니다. 연금 개혁 관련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반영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